류현진, 삼십오, 토론토, 이 익숙한 얼굴을 마주하게 됐다.
Ooh.
미국 ESPN, 엠엘비 닷컴 등 다수 매체는 이십 일 한국 시간 트레버 스토리 삼십가 보스턴과 육 년 일억 사천만 달러, 약 천칠백이억 원 계약에 합의했다고 전했다.
It baby no sleeper winter night. It was the most around, she was the most funny queen.
이천십일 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로 콜로라도에 지명된 스토리는 이천십육 년 데뷔 후 육 년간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다.
She was my girlfriend, funny girlfriend, my queen.
통산 칠백사십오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칠이, 백오십팔 홈런 사백오십 타점 백 도루, 오피에스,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영 점 팔육삼을 기록했다.
We used to watch the world together, but then we wanted to melt together around the world.
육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최고 삼십칠 홈런, 사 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 최고 이십칠 도루를 기록하는 등 공, 수, 주에서 뛰어난 특급 유격수로 명성을 떨쳤다.
We wanted it all. But what's night? One sleeper night.
류현진은 엘에이 다저스 시절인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경기에서 스토리에게 홈런을 맞아 패전 투수가 된 바 있다.
We want it all.
스토리가 내셔널리그 서부 지구인 콜로라도를 떠나 아메리칸리그 동부 지구인 보스턴으로 오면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됐다. 엠엘비 네트워크의 존 헤이먼에 따르면 원 소속팀인 콜로라도는 일억 사천만 달러 이상의 계약을 안겨줄 의향이 있었으나 스토리는 보스턴의 우승 가능성을 더 높게 봤다.
It baby no sleeper winter night. It was the most around, she was the most funny queen.
스토리 영입 전에 뉴욕 양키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등 빅클럽 다수가 달려들었지만 보스턴이 사 년 차인 이천이십오 시즌 후 옵트아웃 조건을 걸면서 데려올 수 있었다.
She was my girlfriend, funny girlfriend, my queen.
대신 보스턴은 칠 년 차에 이천만 달러 규모의 구단 옵션을 걸었다.
We used to watch the world together, but then we wanted to melt together around the world.
만약 스토리가 잔류해 구단 옵션이 실행될 경우 계약 규모는 칠 년 일억 육천만 달러, 약 천구백사십오억 원가 된다.